좀 재밌네.
다 온천이다.
달리님 오늘 휴가예요? 술 먹고 왔어? 달리님?
아, 술은 먹었.
휴가예요? 휴가?
<laughs> 아니요.
늦게 온 거 보니까 술 먹고 온 거 같아서.
어.
전신전.
가만히 있어요.
어,
예.
진짜.
난 떡볶이.
아, 씨.
<laughs>
백노잼이었어.
<laughs>
아침에 신전 떡볶이.
다시 들어가려면 세이루님이랑 카톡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진다. <laughs>
<laughs> 아, 쫓겨나셨구나.
아, 치. 아, 뭐야. 아, 아, 달리님 나갔구나.
예. 예.
나간 게 아니죠. 그 나간 게, 오씨, 망했다.
아, 맞다.
그치.
아, 내보내. 달리님 우리 3조인데.
그럼 뭐 하냐고.
어쩔 수 없다고 그 DC를 걸러내려면
밑에 탄 앞에. 죄송해요.
<laughs>
나 다음 컷?
내가 간다.
교전 중?
아우, 실패했다.
교전 중인 놈 잡아야겠다.
<laughs>
확인, 확인. 아, 못 잡았어. 차규.
와, 와, 장난 아니다, 담님. 점프 저격을 한다고?
점프 저격.
점저?
왜 안 죽지?
담님 그 2층 건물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저희 쪽 계단 쪼고 있어요.
점저를 한다고?
아이씨, 중요한. 다음. 어우, 안전복 경계 풀려갖고.
네.
안전복 경계. 나 왜 이렇게 자꾸 나대지? 방 안에서.
3조의 정으로서 살짝 지켜봤습니다.
한 명이 더 있다는 거야. 아, 한 명이 더 있어. 한 명 아직 있어요. Good shot.
나이스.
자살했어.
Wow. 아, 자살이구나.
아, 오늘따라 이렇게 자글자글하지.
저 여기 처음
누구 있었는데?
담이다, 담. 하나 더 있네. 아, <laughs> 아이씨, 딱 걸렸네. 아, 담 조지려고 그랬는데. 큰 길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허, 순이님 옆으로 순간이동했어. 순이님 가운데. 나이스.
샷.
가운데 길에 차기님 아직 못 들어오고 두 명 들어와요.
큰 게 4명.
큰 길 4명?
세 명.
정면이요, 정면.
큰 길이 위에, 아, 위에. 오케이.
네, 메인길.
정면, 정면.
Good shot.
몇 개.
마로니 컷.
담님 저기 중앙길에서 담님 쪼고 있어요, 중앙길에서.
위에 일단 마로니.
오, 죽을 뻔했어. 죽이러 가야지.
다음 포인트 가야 될 것 같은데.
보였어요.
와, 둘이야!
오, 나이스.
오케이. 와, 총알이 안 나와서 깜짝 놀랐네.
아, 위에 한 명 더 있다.
입으로 빵야 빵야 해, 그러면.
진짜.
속을 수도 있잖아.
싸우자는 거.
아저씨 죽었어요.
<laughs> 저 예비군.
<laughs> 저는 군대에서도 그랬다니까요.
<laughs> 예비군 때 진짜 하잖아, 이거.
예.
응.
아저씨 누워야 된다고요.
일로 가면 담님한테 죽어.
하부대단.
아이씨.
담님 어디 있어요? 아, 거기 있구나. 오케이. 일로 가야지.
아씨, 떨어졌어.
그 초록집.
오, 나이스.
와우, 세 개 던졌다.
일단.
네, 들립니다.
네, 가까이.
아, 순대님, 저희 옆에 옆문으로 들어가요, 순대님. 중앙길에서 옆문.
은자단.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순대님. 들어왔어요.
못 잡았어.
아이고.
아.
은자단으로 갑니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오케이.
아, 얘 뭐야, 얘 외국인.
<laughs>
와. 오바. 아, 저 위에!
언덕 소리. 언덕 소리 나요.
어우. 아.
아이고.
미타타님, 오래 참았는데.
<laughs> 옆치기 당했어.
나 수류탄이 왜, 담이다.
오, 뭐야. 예.
네, 잡았어.
저기서 어떻게?
롱의 담.
농담.
보여. 아, 입구.
난 노담.
옛날에.
아이씨.
금연 중이시구나.
아, 뺏겼다, 뺏겼다. 농담 내가 이겼다. 오, nice woodpecker.
나이스.
멋있다.
좀 죽어주세요, 빨리.
아이씨.
총알 없다. 가만있어봐. 총 뭐 써?
할 수가 없네. 아.
저기지?
시제트요.
빵야빵이에요.
CZ, 감사합니다.
연막, 연막.
네, 많이 쓰세요.
놀랬다, 놀랬어, 담.
오, 누가 자꾸 나 쏘는 거야.
우리 몇 명이야, 지금 포인트에?
다 들어오면 좋죠. 대신 폭만 조심하세요.
오씨, 아!
아우.
섬광 누구?
<laughs>
섬광 누구, 진짜. 팀 킬?
아, 건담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잡았어요, 건담.
정말. 하나 더.
아, 집 쪽으로 들어가요. 정면에 한 명. 정면에 한 명.
컷!
나이스.
저기 한 명 더 있구나. 왼쪽 구석 세이루님.
아이야, 진짜.
건담 있어, 건담.
갑니다. 건담 어디 있는데? 어디 있어요, 건담?
초록집에 있었는데.
초록집이야? 그렇지.
수류탄.
오씨, 어디야?
아, 다 다음 거점 다 뛰어가고 있어요. 다 다음 거점 뛰어가고 있다.
나 남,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 하나 죽였다.
천막으로 뛰어가는 중.
아, 진짜 왜 뒤에 있어, 다.
<laughs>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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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쪽으로 온다.
아, 먼저 쏘고 졌어.
아! 아, 여기구나. 아, 소리 들렸는데.
다음 거점 순대님.
그걸 했어야지, 그거. 무전기 눌렀어야죠, 바로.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아.
아니, 무전기 눌렀어야지.
거점 우리 쪽에 순대님.
아, 아마추어처럼.
아니, 그, 소리가, 알았는데, 좀 먼 줄 알았어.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다고요. 늦었어요.
아, 알겠다고!
<laughs>
알겠다고! 알겠다고!
왜 나한테 쏴?
앞에 보이길래.
아, 너무 웃겨.
앞에 보이길래 샀어. 아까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없더라고.
담 들어와 있다. 머리 내밀자. 오케이, 잡았어, 담.
나이스! 나이스! 호그 2kill. 꿀.
나이스 달리님.
옆길 누구 한 명 봐주시나요?
안 봐줌.
제가 볼게요.
네.
아이, nice.
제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이타타님 생명의 은인.
오, 달리님 다 잡아주고 있어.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Nice.
아, 안 죽네.
왼쪽인가 보다.
어!
왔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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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싫어요?
나이스.
러브샷, 러브샷. 한 번 더.
으아! 아!
풀렸어요, 옆길.
마로네님! 옆길!
마로니 다운, 마로니 다운.
나이스. 김핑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달리. 쏴, 쏴, 쏴. Go, go, go.
한 명 더!
아이고야, 아이, 뭐야, 나 잡은 줄 알았는데 떨어지길래.
와.
<laughs>
차규님 옆길, 차규님 옆길.
차관님 들어와요. 이거 한 것도 없이 이기겠구먼.
아, 차규님 들어왔어요.
전 다음 포인트 갈게요.
다음 포인트 저도 신전으로.
이기겠는데? 응.
네, 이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차피, 다음 포인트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5개 남아요. 가서 죽여야지.
100% 저등끈하면, 아, 우리가 사람 부족했어요.
이야! 5개 먹으면 되죠?
이럴걸요?
오케이. 태그 먹으러 가야지.
어떡해, 옆에.
이렇게 무방비로 가다가 당하겠지.
나이스.
자,
오, 나이스.
은두해요.
오, 담! 담한테 당했다. 시원하겠는데? 담 진짜 많이 늘었다.
담다디담다디담.
아, 내가 참았는데.
<laughs>
담다디. 어!
나도 한번 해보겠다, 전진. 미타타님 너무 앞에 가서 쏘는 거 아니야?
태그로 끝내버리겠다.
죽었어요, 바로. <laughs> 길을 잃었어요. 나 저쪽 리스폰이 저긴지 몰랐어.
아싸, 태그 하나.
분명히 중간으로 왔는데.
어씨.
태그!
아이.
아하, 짱이었어.
나이스.
에이.
저 앞에 퇴근.
욕심 부렸다.
나이스, 나이스, 오드님 나이스.
배터리가 없어.
두 개. 너무 일방적이었는데?
아까 그랬어요. 그죠? 아까 거기서 너무 일방적이었어.
아.
아, 걸렸다.
2개 남았어요.
저거 담님 같으니까 내가 잡아야겠어.
<laughs> 자, good good, GG.
<laughs> 내가 잡으러 왔지.
영화로운 장면.
예, 담 잡고 끝났어.
나이스.
<laughs> 아, 오버됐어요. 아,
GG.
짜리.
김피케 나이스.
목소리.